제 이 장에 굉장히 많은 오일들이 있거든요. 샤워하고 그때그때 필요한 에너지들을 발라줘요. 이것도 공부해서 바르면 굉장히 좀 에너지를 좀 채워주는 그런 역할들을 해요.
안녕하세요. 한유주입니다. 요즘 제가 자주 사용하고 애정하는 아이템들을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도테라 오일입니다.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오일이라고 해서 요가하시는 분들도 많이 쓰시고 하는데 몇 방울 안 떨어뜨려도 되더라고요. 이게 성분이 야, 너무 많이 나왔어. 안 돼. 이렇게 목 뒤에도 이렇게 발라주고.
가습기 안에다가 이런 에센셜 오일을 넣어요. 페퍼민트나 tea tree oil 이런 거 쓰는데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한두 방울이면 충분하거든요. 신선한 향이 쫙 나.
향 난다.
나죠? 너무 좋아. 어디서도 보지 못한 진짜 내가 생각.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로마 오일들이 있어요. 이거는 바르는 오일. 이것도 바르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이거 레몬, 오렌지. 얘네는 되게 청량하고 또 기분을 갑자기 확 상쾌하게 끌어올려주는 그런 아로마고요. 얘도 아로마인데요. 히노키라는 이름의 아로마예요. 그래서 이 히노키 오일은 좀 에너지 up하고 뭔가 이렇게 기분을 확 깨끗하게 정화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피곤하고 약간 기운 떨어질 때 발라줘요.
요거 하나는
그게 뭐야?
이따 주무시기 전에 해드릴까? 아로마 저는 향 항상 갖고 다녀가지고.
나 저런 고급진 좋더라.
저도 아로마 항상 했거든요. 저도 아로마 항상 했거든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이거 자기 전에 저는 한 방울씩 마셔요.
마신다고? 먹는 아로마도 있나?
먹는 퀄리티의 아로마가 있어요.
아.
먹을 수 있는. 아이고. <laughs> 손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비비셔서 목 뒤에다가.
알고 하는 거예요? 나 맨날.
여러분, 혹시 아로마 오일 좋아하세요? 저는 아로마 오일을 진짜 좋아해요. <laughs> 가짜가 아니라 진짜로 아로마 오일, 향수도 좋아하긴 하는데 향수보다는 아로마 오일을 더 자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좀 더 부담감이 없달까요? 그래서 또 아로마 오일 사 먹는 게 꽤 되는데요. 오늘은 그 아로마 오일을 가지고 제가 즐겨 쓰는 스킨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근데 너무 쉬워서 사실 알고 나면 뭐야 이게 이걸 뭘 이럴 수도 있는데 근데 진짜 괜찮아요. 짜란! 이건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아로마 오일들이에요. 네롤리는 제가 이 향을 맡는 걸 제일 좋아해요. 네롤리는 뭐에 좋냐면 항우울제, 진정제 작용을 한다고 책에서 봤어요. 꽃향기잖아요. 근데 뭔가 너무 진하지도 않아서 계속 맡고 싶어져요. 진하지 않아서 딱 맡으면 코 안으로 향이 확 들어오는 게 아니라 맡으려고 집중을 해야 저 안에서 그 다음에 집중한 후 2, 3초 있다가 이 향이 들어오는 거 있죠. <laughs> 그래서 질리지가 않는 꽃향기. 제가 이렇게 자주 쓰는 것들을 여기다 놓고 가끔씩 가지고 다니기도 하는데요. 패출리는 이거는 피부 미용에 되게 좋다고 해서 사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뭔가 조금 더 그 이파리 향 같은 게 나고 기분 좋은 이파리 향? 이파리들도 좀 안 좋은 향 있거든요. 뭐 그 그린 향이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무슨 이런 것도 있었어요. 이름이 무슨 궤도로 이런 이파리도 있잖아요. 그 향이 난다고 해서. 근데 패출리는 좀 정말 기분 좋은 이파리 향이 나요. 그 다음에 거의 정말 10분의 1 남아있어요. 하와이안 sandalwood. 이게 방금 이런 다른 오일들에 비해서 정말 조그맣죠. 가격은 3배거든요. 이거 거의 한 10만 원 정도 되나? 5mm에? 추출하기가 어려운 오일일수록 가격이 비싸지고 추출하기가 쉬운 오일일수록 가격이 싸져요. 그래서 뭐 로즈마리나 바질, 오렌지, 레몬 이런 거는 누가 봐도 크고 많고 추출하려면 많을 것 같잖아요. 그런 오일들은 조금 가격대가 저렴하고요. 이런 류의 우드 이런 계열들은 추출하기가 조금 어렵고 그러니까 이런 계열들의 향수, 아로마 오일들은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이거는 제가 정말 그래서 스킨에 꼭, 꼭 넣어요. 하와이안 sandalwood 가능하면 햇빛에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병을 준비하시고요. 이 보호가 되어 있는 공병을 사용해 주시고 또 소독을 해주세요. 또 가능하면 플라스틱이나 화학물질이 들어간 병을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오히려 어떤 분들은 여기 알코올을 좀 첨가하기도 하고 정제수를 첨가하기도 해요. 저는 겨울에 이런 환절기에 굉장히 건조한 타입이라 여름에 안 그런데 겨울에 좀 건조해요. 그래서 이 로즈 워터를 100% 첨가합니다. 이 병에 아로마 오일 들어갈 자리를 빼놓고 그냥 부어주세요. 전 지금 요만큼을 채웠어요. 보이시죠? 위에 짱짱짱 거의 다 채웠어요. 아로마 오일이 정말 몇 방울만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와이안 sandalwood를 나와라. 그 다음에 이 patchouli를 또 넣어볼게요. 하와이안 sandalwood랑 patchouli 또 이렇게 세 개를 넣었어요. 저는 일랑일랑 향이 되게 좋아지는데 진짜 약하게 썼을 때 고급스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세 방울 빨리 쓰시면 좋고 그래도 한 2, 3주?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소량으로 만들어서 쓰면 좋은데 이거 얼굴에만 쓰는 게 아니죠. 얼굴에 안 써도 돼요. 뭐 온몸에 다 쓰셔도 되고 정말 전 머리에도 쓰고요. 두피 이런데 그냥 수분이니까 항상 쓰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주세요. 너무 좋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너무 간단. patchouli 5방울, 하와이안 sandalwood 3방울, 이 안 식으면 하나 더. 하나.
막 이렇게 되거든요.
뭐지?
뭐야? 아로마?
진저 오일을 두 방울 먹자.
아, 먹는 오일도 있어요?
먹어요?
아, 저게 아로마 오일 원액이라서 마시는 어떤 오일은 마실 수도 있어요.
너무 추웠어.
따뜻해지고 이렇게 몸이 웜해지는 느낌. 피로가 풀리고.
슈퍼 엄마 마사지 좀 해줘. 응?
저 요즘 제가 오일에 좀 빠져 있어가지고. 와.
김다매입니다. 저는 비누향이나 이런 것보다는 자연에서 나는 향 같은 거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에센셜 오일이에요. 근데 이제 잠을 좀 어떻게 편하게 잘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런 게 효과가 좋다고 해갖고 구입을 했었어요. 종류별로. 근데 향 이름이 일랑일랑. 얘는 히노끼예요. 그러니까 자기 전에 좀 약간 이렇게
뭐라고 해야지? 기분을 좀 이렇게 일랑일랑하게 <laughs> 만든다. 약간 그런 의미에서 샀던 향이고.
이건 히노키 그 나무 냄새를 제가 좋아해가지고 샀었는데 진짜 정말 히노키 냄새가 나요. 잠이 안 오거나 이런 스틱 말고도 맡고 싶을 때 베개에 조금 이렇게 손에 해가지고 이렇게 톡톡톡톡 하면은 살짝살짝 나서 되게 기분이 좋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가끔 씁니다. 몸에 발라도 된다고 했던 것 같아요.
아로마 오일 자격증이 있거든요. 예? 제 화장대 그 아로마가 반 이상이에요. 저는 사실 그걸 딱 볼 때 저의 작은 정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없는 게 없어요. 거의 모든 종류의 그게 쫙 있어요. 그럼 이제 오늘의 오일, 뭐 에너지가 너무 딸리면 베티버라고 그런 걸 꼬리뼈에 좀 발라준다거나, 밤에 들어갔는데 너무 막 내가 각성이 돼 있으면 이제 마조람 같은 거는 사람을 좀 이렇게 자게 하거든요. 사실 애기 때문에 배웠어요. 라벤더는 뭐 이렇게 화상 입었거나 막 복통했을 때는 오렌지 발라주고 이런 것도 세세한 걸 좀 제가 그냥 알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으니까 아, 뭐 하는 김에 자격증을 따보자 해가지고 좀 했는데 결국 아기한테는 하나도 안 해주고 저.
각종 뭐 영양제나 오일? 요즘 제가 관심 있는 게 좀 오일이에요. 추천받아서 쓰고 있는 거긴 한데 휴대해서 바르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스 가서도 자주 썼었고 페퍼민트는 뭔가 머리 아플 때 이렇게 좀 가볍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이 두 개를 굉장히 잘 쓰고 있고요. 너무 많네? 이렇게 많이 해야 돼요?
어제 밤에 왔을 때는 잘 몰랐는데 낮에 보니까 좋네. 그쵸? 너무 좋아. 여기다가 놓고 올라.
아로마 오일을 엄청 챙겨요. 왜냐면 이게 이제 낯선 곳에서 내가 늘 맡던 향이 나잖아요. 그러면 훨씬 더 안정감이 빨리 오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레몬그라스 감기 같은 거 걸렸을 때 레몬그라스가 되게 유용합니다. 그 다음에 맞습니다. 이거는 이지 에어라고 선물 받았어요. 이번 여행 갈 때 쓰라고. 호흡기에 좋은 것들을 넣었대요. 그래서 코로나가 아직 끝나진 않았으니까.
레몬 오늘은 자몽.
응?
뭐예요, 언니?
자, 제가 아로마 테라피를 하는데 식용 오일들이 있어요.
아, 아.
오일들이 다 허가를 받은 게 있거든요.
아, 먹는 오일이에요?
이렇게 복용하면 약간 숙취 해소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모든 게 숙취. 모든 게 숙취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야.
자몽, 자, 잉, 레몬. 네. <laughs> 해독하는 날이니까 일단.
우와, 처음 봤어요.
자기가 조제를 해서 저렇게 먹는 거구나.
네. 우와, 저런 게 있구나.
아, 좋다.
아, 바르기도 하고.
네. 근육이 경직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저거 좋다.
네. 네, 배웠어요. 꽤 생각보다 오래 배웠어요. 1년 넘게 제가 피부가 너무 예민해요.
와.
얼굴 다 뒤집어지고 막 제가 너무 심해서 한동안 일도 못했었던 적도 있었으니까.
아, 진짜?
거울에 보는 제 얼굴을 보는 게 너무 놀라울 정도로 하루만 막 이틀 만에 나날이 볼 때마다 매일매일 더 심해지는데 진짜 너무 놀라가지고 어떻게 손을 댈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됐어요.
아, 진짜?
근데 이게 전신으로 다 가서 예, 그 얼굴은 너무 심해서 화장으로도 가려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일을 할 수가 없었어요.
아, 정말?
어머 세상에. 화장으로도 해결이 안 되면은 활동 힘들죠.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 사실.
저는 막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정말 심하게 어떻게 보면 사춘기 청소년 전체 아이가 여드름이 난 것처럼 다 났었어요.
아, 진짜?
예.
너무 스트레스죠.
그것도 며칠 사이에 해결 방법이 없더라고요. 일단은. 원인도 모르겠고 왜 그런지도 모르겠대요. 그래서 아, 나 이제 일을 하면 안 되나 보다 싶을 정도로 많이 힘들었죠.
음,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우울증 같은 게 동반으로 올 수밖에 없잖아요. 대인기피증이나 이런 것들이 오니까 일주일 전에 봤던 사람들은 너 갑자기 왜 이래 이럴 정도니까.
음.
그렇게 되면 사람이 우울할 수밖에 없잖아요. 또 회사도 또 옮겨야 돼, 회사도 있잖아요. 저희는 뭐 여러 가지로 복합적으로 오게 되고 하다 보니까 좀 오랫동안 쉬게 되었어요. 전 깨끗했었어요.
진짜 진짜 열심히 활동해 왔었는데.
와. 맞아, 안 좋은 일이 갑자기 오네.
그러니까 한꺼번에. 삶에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건 이것밖에 없는데 직업이 바뀔 수도 있는 걸 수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평생 이렇다면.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했었던 시기 같아요.
그러면 뭐 바깥에 나가서 사람들도 안 만나고 그러죠.
대인기피증도 많이 생겼죠. 아예 사람을 만나면 그냥 울었어요, 제가 계속. 만나서 누가 제 얼굴을 볼까 봐 거의 숨어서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거울을 보는 것조차 싫고.
아이고 세상에.
그냥 이런 거 공부도 하고 다른 것도 좀 배우고 아로마 자격증 땄죠. 아로마 자격증도 땄고 강아지 교육 그 3급 자격증 땄고 가족 공방 같은 것도 가족 공예도 해봤고.
아 정말.
되게 열심히 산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됐어요.
어, 세상에.
병원에서도 뭔지 모르겠대요, 사실. 천천히 좀 어느 순간 없어지더라고요. 다 낫는 데까지 2년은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게 저한테 필요한 시기라고 주어졌으니까 필요한 시기였겠죠, 저한테는.